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다는 마음이 들, 들어요. 그러니까 죄사함이 아무것도 아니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죄사함은 그 죄들의 사함, 이거는 전부죠. 그리고 기초고요. 이게 안 된 사람들한테는 거의 아무 얘기가 통하, 말이 통하지 않거든요. 그렇다는 마음이 들고요. 음, 저는 이제 그 일 년 육 개월을 미혹하는 교사한테서 이렇게 같이 그 말씀을 듣다가 이렇게 나오게 되었는데 저한테 세 번의 깨우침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 번은 거듭난 자매님의 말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처음 그 새로운 시선으로 보게 되면 이게 금방 구분이 되는 거죠. 그분이 아니 죄들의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주리니 이렇게 되어 있지, 어디 죄 어디 죽음을 깨달아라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주리라 이렇게 어떻게 돼 있냐고 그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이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일주일 내내. 일주일 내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어디 피조물의 위치 죽음을 깨달으면 어떻게 성령을 주겠다 어떻게 그러셨냐. 성경에는 분명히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함을 받으라. 너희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주리니 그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 얘기를 들을 때 그 말씀이 진짜 일주일 동안 생각이 났고 계속해서 생각이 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그 이열래 모임에서 두 분이 이제 춘천에 참여를 하신 거예요. 근데 그 두 분이 오래 이제 간증을 나누고 이랬는데 용어가 전철곤 목사님이랑 너무 비슷한 거예요. 용어가. 그리고 그것도 똑같은 거예요. 피조물의 위치를 깨달았다. 그 다음에 죽은 것을 깨달았다. 그래서 구원을 받았다. 그리고 그 용어가 피조물의 위치, 그 다음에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게 죽음을 강조하는 것, 그런 게 너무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다가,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저녁 때 밤에 이제 같이 교제를 나누는데 어떤 형제님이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 이열래 모임이 어떤 모임이냐 이렇게 이제 전철곤 목사님한테 질문을 하는데 뭐라고 하냐면 전철곤 목사님이, 저는 다른 말은 하나도 생각이 안 나요. 무슨 말이 생각이 나냐면 이열래 모임은 다른 모임에 비하면 어른의 수준이다. 다른 모임들은 이열래 모임에 비하면 어린아이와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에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아, 내가 그러면 이 이열래 모임을 알아봐야 되겠다. 이열래 목사가 누군지. 그러잖아도 대구라 하는데 그러면은 이게 무슨 이유가 있, 있나. 그러면서 이제 이열래 목사에 대해서 알아보게 된 거예요. 그렇게 세 번의 깨우침이 없었으면 저도 이, 이분 참 교묘하시잖아요. 교묘하고 뭐 다 인용해요. 무슨 그 워치만니, 내가 좋아하는 믿음의 선진들은 다 인용하고 있거든요. 스티브 맥베이, 워치만니, 잔느기용 뭐 다 인용을 하고 있으니까 무방비 상태로 제가 말씀을 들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분별을 하게 되고 난 다음에 말씀을 들으니까 아닌 거예요, 다. <laughs> 그 전에 무방비 상태로 들을 때는 제가 이렇게 골라서 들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골라내서 말씀을 들으니까 다 맞는 말 같더니, 아, 이분이 좀 이상하네? 이분이 좀 이상하네? 이러고선 딱 들으니까 전혀 아닌 거예요. 복음적인 말씀이 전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벗어나게 된 거죠. 제가 그 미혹하는 교사에게서 벗어나게 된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음, 다른 분들이랑 교제를 하면서 이제 다른 게 이제 너무 많으니까 뭐 모든 사람이 온전해. 그 다음에 뭐 영접, 영접에 대해서도 뭐 회개도 필요 없고 뭐 영접도 필요 없고 믿음도 필요 없다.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니까 다 다른 거죠. 다른 복음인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영의 거듭남이 없으면, 그게 이제 죄들의 사함이 없으면, 죄 사함이 없으면 속죄의 복음을 모르는 거잖아요. 아무 소용이 없죠.
그리고 이제 그 자매님이 한 말씀 중에 영과 영의 연합, 이게 영접이다. 그리고 살아있는 것은 살아있는 것과 연합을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의 영이 살아나거든요. 그래서 새 영이라고 하거든요. 새 영과 성령의 연합, 이게 영접이다. 살아있는 것은 살아있는 것과 연합을 한다. 죽은 것과는 연합을 못한다. 너무 맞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를 산돌이라고 했고 산자의 땅에 거한다고 했고 그런 모든 말씀들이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말씀들이었는데 하여간 그랬죠. <laughs> 그리고 난 다음에 음, 교제를 하면서 구원 간증은 구원 간증, 죄들의 사함 간증은요, 진짜 아름다워요. 언제 들어도 너무 아름답고, 십자가 강도는 그 공로 없는 구원을 받잖아요. 너무 아름답잖아요. 그게 모든 것이죠. 그리고, 그리고 네가 정녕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는 그 복된 말씀을 듣거든요. 얼마나 아름다워요. 그 공로 없는 구원, 그 구원 간증, 그게 처음 사랑이고 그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게 너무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분이 가끔 이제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주님이, 주님이 나를 찾아오시면 된다. 우리는 주님을 찾을 필요도 없다. 그러면서 삭개오가 주님을 만나기 위해 뭘 했습니까? 이렇게 이제 <laughs> 설교하는 걸 듣다가 <laughs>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삭개오가 아무것도 한 일이 없이 주님을 만났다 이러면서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도 할 일이 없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고 그러면 주님을 만나게 되고 그런 얘기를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죄인이라는 영의 갈망이 없으면 주님을 만날 수가 없다는 거죠. 바울도 그랬고요. 삭개오도 그랬고요. 간수도 그랬고요. 루디아도 그랬고 사마리아 여인도 그랬죠. 모두 중심으로 주님을 찾고 찾는 영의 갈망이 있었기 때문에 주님을 만날 수 있었죠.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은 누구에게 나타나냐면요, 막달라 마리아가 차, 주님을 굉장히 많이 찾거든요. 주님을 찾고 찾으니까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않은 그 마리아, 아직 마리아가 찾을 때 아버지께로 아직 올라가지 않은, 그래서 아직 나를 만지지 말라고 하시면서 그래도 나타나시거든요. 찾고 찾으면 원래 주님이 나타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나타나시거든요. 근데 찾는 마음도 없어도 돼. 아무것도 안 해도 돼. 그런 식으로 진짜 그 하나님의 백성을 너무 엉뚱한 방향으로 너무 엉뚱하게 끌고 가고 있죠. 그것이 너무 안타깝고, 그리고 이제 바울의 간증 중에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는 것은 자기 마음 중심이 구원하실 주님에 대한 깊은 갈망이 있었던 거죠. 우리는 겉모습만 보고 겉, 겉모습만 보고 그렇게 판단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죄를 깊이 깨닫는 마음, 자기가 멸망할 죄인이라는 마음이 바로 주님을 찾고 찾는 마음이죠. 거듭난 사람, 성령이 내주하시는 사람은 결코 잃어버리지 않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미혹의 교사에게 그냥 자기의 영혼을 다 내주는 사람들은 결국은 영의 거듭남이 없는 사람들이겠죠. 하나님의 자녀들은 결코 잃어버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잘 분별해야 되고, 말씀으로 성경 기준, 성경이 기준이잖아요. 말씀으로 분별을 해야 되고 미혹하는 교사에게서 벗어나야 되죠. 그 다음에 죽은 자는 죽은 자의 개념이, 음, 이분은 전철곤 목사님은 죽은 자에 대한 개념이 완전히 잘못됐어요. 죽은 자는 아무것도 할 게 없으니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이거는 완전한 오류죠. 죽은 자라는 거는 영적으로 하나님과 끊어진 자라는 뜻이에요. 죽은 자라는 게 죽어서 없어진 거, 소멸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없어짐의 뜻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죽은 자는 살아나리라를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이거 행동으로 결부시키는 거는 완전한 오류예요. 이거는 듣는 자는 살아난다 그랬거든요. 죽은 자가 어떻게 들어요? 그 죽은 자는 하나님께로부터 끊어진 자라는 뜻이지 아무것도 없는 자라는 뜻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의, 이분의 간증에 대해서 이분이 이제 간증, 음, 간증, 구원받은 간증을 이제 어떻게 했냐면, 이거는 거듭난 간증은 아니에요. 이분의 간증은. 이분은 이제 순복음 계열, 은사주의 운동, 축사 사역 이런 거를 이제 하시다가 사람들이 이제 많이 몰려오고, 그리고 축사 사역이 잘 되다가 어느 날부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망한 거예요. 사역이. 사역이 망했고, 그러다가 이제 사람들이 떠나고, 그래서 이제 필리핀에 간 거예요. 뭐 해답을 찾을 수 있을까 해가지고 필리핀에 갔는데, 거기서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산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읽으면서, 아, 이게 거듭난 거구나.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게 이게 거듭난 거구나. 이렇게 음, 깨달았다고 간증을 했는데, 이건 전혀 구원 간증이 아니에요. 구원 간증은 멸망할 죄인, 음, 멸망할 죄인이 피해, 보혈로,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들의 사함을 받는 것을 구원 간증이라고 하지, 이걸 깨달은 거, 죽음을 이걸 깨달았다. 이거는, 이거는 생활 간증이죠. 거듭난 사람의 생활 간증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거는 전혀 구원 간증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참, 그리고 이제 워치만니, 잔느기용, 그 다음에 뭐 스티브 맥베이, 마이크 로튼, 뭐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이제 인용하고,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믿음의 선진들을 이렇게 인용을 하니까 이분이 이제 그 진리를, 연합의 진리를 깨달은 분인가 이러면서 이런 이제 그 유튜브 상에서 부흥이 일어났는데, 그러나 거듭남은 자기 영혼의 멸망, 멸망받을 죄인임을 깨닫고 영혼이 망했을 때, 그리고 죄에 대한 회개와 끝이 온 것, 그러니까 세상 끝에 나타나셨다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그래서 피로 말미암아 정결케 된 것, 음, 그 다음에 구속해 주시는 메시아를 만나는 것, 이게 거듭남이지, 이분이 한 간증은 전혀 거듭난 간증이 아니에요. 그거를 이제 분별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이제 혼의 죽음, 혼의 죽음도 굉장히 오류가 많아요. 혼의 죽음 이러면서 이제 이분이 이제 얘기를 하는데, 설교를 하는데, 혼을 잃음은, 혼을 잃는다는 것은 내면적인 일이다. 이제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생활 이백육십이 페이지에 보면 혼을 잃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뜻이 나와 있어요. 우리는 더 이상 혼의 욕망을 채워줄 수 없다는 뜻이다. 우리는 혼에 굴복할 수 없고 혼을 만족시킬 수 없다는 뜻이다. 이것이 혼을 잃는다는 뜻이다. 우리는 혼이 요구하는 바를 좌절시키기 위해 고통스러운 과정을 지나고 있다. 우리는 은밀한 사랑, 인간적인 애정 때문에 주님을 따라가는 데에 방해를 받는 것이다. 혼을 잃는다는 것은 자기 보존에 대한 혼의 욕망에 관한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 혼의 음성을 부정하고 자기 보존을 위한 그 호소를 묵살시키도록 해야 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다. 영의 순결함으로 참된 기쁨을 누리고, 그리고 이 자기 보존을 위한 우리 내면의 호소를 묵살하는 거, 이것이 자기 부인이라는 거죠. 혼을 잃는 거예요, 이게. 여기에는 롯의 때와 휴거의 날의 공통점을 말씀하시고 있다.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 세간이 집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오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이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롯의 처를 생각하라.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일 절 삼십삼 절. 무릇 자기 목숨, 혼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 것이기 때문이라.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혼은 세상 일에 몰두되는 거예요. 즉 지상의 일들, 결혼, 식목, 식사, 매매 등등 혼적 생활에 전념함으로 우리의 마음이 온통 혼적인 생활에 빼앗기는 것을 말해요.
우리는 이 위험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래야 주님을 따를 수가 있거든요. 이것을 바로 혼을 잃는 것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참된 영적 분리죠. 그러니까 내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 혼의 애정을 잃어야 주님을 따를 수 있다라는 거를 나타내는 것이지 혼이 죽는 게 아니에요. 생각, 의지, 감정은 죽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잘못하면 귀신 들어와요. 생각, 의지, 감정이 소멸됐다 그러면 귀신 들어올 수도 있어요. 위험하죠. 이거는 혼을 잃는다는 것을 완전히 잘못 해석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영의 거듭남이 없기 때문에 이 분이 전혀 해석을 잘 못하고 있어요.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 이것을 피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리라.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 그러면서 주님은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것을 피하는 자는, 혼을 잃지 않는 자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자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죽음과 부활은 혼을 잃어버리고 생명의 성령이 나타나게 하기 위한 우리 생활의 영속적인 원리이다. 그래서 그 야곱이 전환점을 맞게 되는 시점은 야곱이, 야곱의 자아의 힘을 하나님이 꺾으신 때예요. 그러니까 브니엘, 이것을 하나님의 얼굴이라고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하나님을 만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주님의 제자가 된 거죠. 혼의 기능을 잃었다가 다시 되돌려받게 돼요, 우리는. 그러니까 혼의 기능은 막 그냥 우리가 혼적인 애정으로 그냥 주님의 일을 하겠다고 막 쓸 때는 오히려, 오히려 안 되죠. 그런데 이 부활 생명에 나중에 돌려받게 돼요. 그러면서 성령님의 종으로 우리가 쓰임을 받게 되고 우리의 혼의 기능은 그때 제대로 쓰임을 받게 돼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혼의 기능들이 새로워지고 진짜 주님께 쓰임을 받게 되거든요. 그것을 좀 나누고 싶어서 좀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